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 나우 손해사정법인에서 사례 공유할 예정입니다.
뺏어왔어요.
어, 제니야 얘는.
그런 애는 뭐야?
어,
어, 쟤는
일단 처음 보시면 이제 프로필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데, 프로필 같은 경우
허리도 못 보고 그리고 또 보험업계 종사자지 않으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건을 더 하나 수임했거든. 이제 수, 수임할 예정이에요.
음.
그냥.
다쳤다고 해가지고 그 여행사 이제 보험도 한번 이제 알아보자고 해서 그건 이제 의뢰가 들었던 게 아니었는데 추가적으로 그 약관이 있어가지고 그 피보험자분이 그것까지 해당돼서 천오백 정도 돈을 추가적으로 더 수령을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떨리시나요? 어, 알겠습니다.
그분이 알고 계신 저희 회사는 저희 회사도 잘 알고 계셔가지고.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이거는 영상만 가지고 보는 거고요. 이걸 가지고 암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 갑자기 생각났네요. 그 친구한테 제가 얘기할 한번 물어봤더니 자기 자기 말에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질병이라고 하더라도 간편보험이라서 이번에 그 금감원에서 나온 걸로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가입전 질병이면 안 되죠. 가입전 질병이면 오 년 이내 암에 걸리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네, 아무튼 아, 안 걸린다고 하고, 그러면 사기에 대한 거는 어떻게 입증하시는 거예요?
네, 안 걸린다고 하고 사기는.
받은 건이고, 방광암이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 요로상피 세포에 생기는 게 대부분이고, 얘가 지금 현재로서는 어, non-invasive 해가지고 두 측면 나오면 무조건 응, 제자리암이에요. 방광암이 아니에요.
요새는 문제가 상당히 많이 생겨가지고 다 아시겠지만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렇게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오늘 사례 공유 직접 참여해 주시고 들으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너무 유익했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laughs>
아, 이런 어, 저는 여태까지 우물안 개구리였던 것 같습니다.
어,
우물 밖의 세상을 본 것 같습니다.
어, 아, 근데 오늘 준비해 주신 거, 어, 저도 이렇게 사실 스포일까봐 대략적으로 봤는데 기대 이상으로 이렇게 너무 좋은 내용 담아주셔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진 선사님 가셨네요.
잠시만요.
어, 조현 소사님, 오늘 사례 공유 어떠셨는지.
아까 얘기? 어, 정리해서 말씀.
어, 조현 소사님, 오늘 사례 공유 좀 어떠셨는지.
네.
그래서 카톡으로 남겨놔 드릴 건데 보험회사가 무분별하게 의료자문을 요청하면 안 되고 법정 근거와 사유를 들어서 의료자문을 요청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기준이 근거가 있어요.
어, 되게 다양한 사례들, 어, 제가 한꺼번에 처리를 못하는 새로운 사례들도 좀 접할 수, 있- 간접 체험으로 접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좀 정리하는 기회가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의료자문을 요청할 기준이.
아니요, 그냥 저는 최대한 저의 이십오 년도 얘기를 해야
아니, 고생하셔. 오늘 사례 많이, 정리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리해가지고 남겨놔 드릴게요.
되는데, 왜냐면 우리는 이렇게 풀주 나중 끝나는 거야.
어, 봉수 씨, 오늘, 오늘 그 최근에 사건 처리한 것도 말씀해 주시고 내용 들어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이십오 년도 어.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그날 얘기하는데,
아, 앞으로도 화이팅 하십시오.
네네.
그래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화이팅!
정리사정사는 그냥 편한 이것만 들어요.
네. 네.
선생님은 어떻게 아니면
아, 오늘 그 사례 공유 세미나를 했는데 어, 좀 느낌이 어떠신지?
네. 네. 어, 너무 좋았어요. 각자 하시는 그 영업 스타일도 있고, 건도 어떻게 푸는지에 대한 공유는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실제로 준비해 주신 내용도 어, 이게 생각지 못한 게 너무 많아서 너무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넹.
사례 공유 세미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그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영업하는 걸 막 찾아보다가 야, 내, 너 내 거 구매해서 이거 쿠폰 먹여서 무료로 해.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도구로 쓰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또 손해사정법인처럼 신뢰와 관계 형성이 중요한 업종에서는.
네, 어, 제 오프라인, 어, 오프라인 한 번씩 일부러 링크를 드려요. 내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어떻게 보면 전혀 모르면.
사소한 차이를 큰 차이로 만드는 거다. 지인을 이용하는 이게 주유소 습관 사건이라고 해요.
어, 오늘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 폐암 진단인데요.
어,
폐암 진단을 이제 받았다는 같은 날 보험을 동시에 네 개를 가입합니다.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건 그 기저층 털었냐 안 털었냐 이것만 본다 치면 방광암은 자체가 다